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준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첫째 주 놓치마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Israel Forces Raid Al-Aqsa Mosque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어, 예루살렘에 그 회교 사원이 있죠. 이게 회교 사원인데 어, 이 예루살렘은 삼 대 종교의 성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맨 처음에는 기독교, 아브라함의 그 아들, 아, 아브라함의 이삭을 바쳤던 그곳에 성당을 지었는데 어, 그곳이 이제 알 아스크 어, 이 자리가 되겠죠. 근데 이 자리에다가 이제 회교가 지배하면서 회교 성당을 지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회교와 지금 기독교와 유대교의 그런 갈등이 있는 예루살렘이 있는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어떤 일이 있었냐면 Israel Forces Raid, raid란 말은 급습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급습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알 아스크 마스크에 있는 회교도, 회교도들을. 자, 그래서 사십 명의 Palestinian injured, 사십 명의 Palestinian 사람들이 다쳤다 이거예요, 지금. 자, Palestinian, tian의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가 되겠죠. Palestinian, Palestinian. 그래서 Palestinian 하면 이제 팔레스티, 팔레스틴 사람들이죠. 원래 팔레스틴이라는 것은 어, 원래 이스라엘 땅의 주인이었는데 그 영국이 이제 그 이스라엘의 독립을 승인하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이제 모이게 되면서 이곳이 이제 팔레스틴 사람들이 쫓겨난 곳이죠, 어떻게 보면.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억울함이 있는 곳인데, 자, 그래서 Palestinian의 Red Crescent to say forty-two people have been injured. 사십 명이 다쳤다는 거예요, 지금. On the last Friday of Ramadan. 라마단 기간에 어, 그 축제가 이제 끝나잖아요. 라마단 금식 기간이 끝난 뒤에 이렇게 회교 성당에 와서 성전에 와서 이제 그 기도를 드리는데 이때 이제 좀 제재를 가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고요. 이슬람에서 holiest, 가장 성스러운 장소인 이 알 아스크 모스크에서 이제 이런 일이 있었다. 자, 그 전에 그러다 보니까 아, Palestinian leaves the Gaza Strip. 자, 가자 스트립 지역에서 auto rickshaw가 지금 떠나고 있는데 이곳이 이제 그 팔, 그 이스라엘 지도를 보시면 왼쪽 지역에 그 이, 이집트하고 국경 근처에 이제 그 가자 스트립이 있는데 이 가자 지역에 지금 그 국경을 이제 폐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자 지역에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어, 국경을 폐쇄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Israel Erez crossing, 여기 이제 crossing 여기 건너가서 이제 이스라엘에서 일하고 또 넘어오는 이, 이 그, 그 crossing을 이제 가자 스트립에서 멈추게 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스라엘의 그 incursion, 그러니까 이 알 아스크 compound 이런 그 공간에서 지금 incursion, 어떤 이스라엘 군인들의 어떤 침입, incursion, 침입이 있었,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사진 보시면 지금 이스라엘 군인들이 여기를 지금 지키고 있잖아요. 아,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한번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여기 이 지역이 가자지구가 되겠죠. 그래서 예루살렘 서안 이쪽, 이쪽에서 지금 어, 이쪽이 그러니까 이쪽 지역이 지금 팔레스타인의 국가를 일종의 이제 국가다운 국가는 아니지만 국가로 인정받고 있는 지역인데 여기가 원래 한 팔만 명이 원래 살 공간인데 어, 서울에 <laughs> 서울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땅이라고 그래요. 이곳에 지금 거의 한 이백만이 살아요. 지금 이백만 인구가. 그래서 이쪽 어, 텔아비브, 이게 수도죠. 어, 텔아비브 이쪽과 지금 막 그 이십 킬로미터, 사십오 킬로미터, 칠십오 킬로미터 마치 그 서울에서 대전거리, 대전 정도의 거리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에서 지금 싸우고 있다는 거죠, 지금. 자, Israel shut border with Gaza. 그래서 아까 국경을 폐쇄했다는 말이 그 말이죠. 국경이란 말이 다른 게 아니고 이 통로를 폐쇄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Israel closed its border with Gaza Strip. 이 가자 Strip 지역의 국경을 폐쇄했다. 사월 이십사 일 날. 자, 그러면서 preventing, 막았다는 거죠. Thousands of the territory residents. 이 지역에 사는 수십 명, 한 이백만 명이 사는데 이분들을 이제 봉쇄를 내린 거죠. From going to work, 직장에 가는 걸. 그러니까 어, 이 사진에 보시면 여기를 통과해서 이제 직장을 다니는 곳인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자, after several rocket attack on Israel. 자, 그래서 몇 개의 그 로켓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누가? Palestinian militant들이. 자, militant란 말은 military, 군사란 뜻인데 과격파라는 뜻입니다. 과격파. 그러니까 Palestinian의 과격파, 하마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공격을 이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격을 하니까 어때요? 여기 이스라엘 이 방공구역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공, 공격을 하면 그걸 자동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첨단 그 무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자, frequent violent escalation. 그래서 이렇게 폭력이 뭐 한 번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그 escalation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Israel police. 그래서 이스라엘 경찰에 의해서 이런 집, 자주적인 자주 자주 어, 폭력 이런 그 증가하는 at the site of Jerusalem Al-Aqsa Mosque. 그래서 알아스크 모스크에서 이런 그 집단 아까 강제적으로 진압을 했잖아요. 이런 incursion이죠. Incursion 침입이 have raised 뭘 올렸냐면 fear, 두려움이죠. 어떤 두려움? New upsurge in conflict. 이런 분쟁에서의 새로운 upsurge, 새로운 급상승의 두려움을 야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알아크사 모스크는 어떤 곳이냐면은 세 번째, 이슬람에서 세 번째로 신성한 장소다. 그래서 완공은 천삼십오 년에 완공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이슬람, 고딕, 로마네스크, 오스만 건축이 네 가지가 짬뽕된 그러한 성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는요.
자, North Korea Parade Weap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북, 북한이 지금 무기를 지금 퍼레이드 하고 있죠. 자, 북한이 이제 오월 달 되면서 일종의 이제 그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구십 주년이 되겠죠. 오월 이십오 일이. 이때 맞춰서 이제 열병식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인 화성 십칠형을 공개했다. 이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at a military parade in 평양 on April twenty-fifth, North Korean 리더인 김정은이 vow, vow란 것은 이제 맹세했다는 것이죠. 뭐라고 맹세했냐면 to strengthen and develop his country nuclear arsenal as fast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어, 북한의 그 nuclear arsenal, 그러니까 핵 무기가 되겠죠. 핵 무기. 아스널 하면 무기, 뭐 전력 이런 뜻이니까 핵 전력을 지금 strengthen 강화시키고 develop 개발 또는 발전시키기를 vow 맹세했다는 거예요. The weapon displayed include. 자, displayed의 목적 없으니까 수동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전시가 된 이런 뜻이 되겠죠. 이렇게 전시가 된 무기들은 include 뭐가 포함되어 있어? 화성 십칠 호 미사일. 그 다음에 theoretically 이론상으로는 capable of reaching the U S mainland 미국 본토를 도달할 수 있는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화성 십칠 호가. 아, 김은 말하기를 the arsenal first mission, 그래서 이 무기의 첫 번째 미션은 바로 to deter war, 전쟁을 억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자, deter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자, 원래 ter라는 것은 첫 번째 뜻이 frighten, 겁을 주다 뜻이 있고요. 두 번째가 땅, 땅이라는 뜻이 있어요. 땅. 터가 좋다 이런 말 하죠. 우리가 땅. 그래서 우리가 inter란 말을 뭐라고 해? Inter? 땅 안에다 묻다. 그래서 B U R Y. 그래서 bury라고 하죠. bury. Bury. 그래서 묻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땅 안에 들어가다. 그리고 frighten이라는 뜻이 됐을 때는 de가 away니까 frighten away라는 뜻이죠. Deter. 그러니까 무섭게 해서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뭇을 억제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deter war 하면 전쟁을 쫓아내는 거다. 핵이 있음으로써 전쟁을 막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기사는요. 어, 에볼라가 발생했다 이런 뜻이네요. 자, 디알씨 하면은 Democratic Republic of Congo. 그래서 콩고 민주공화국의 약자가 되겠죠. 자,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새로운 에볼라가 outbreak. 자, break out이죠. 문자 그대로 outbreak. 밖에서 때렸다. 뭔가를 브레이크, 깨졌다. 전쟁이 터졌다. 발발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고요. 두 번째 뜻으로 전염병의 급발병을 outbreak라고 그래요. 자, 치명적인 에볼라 바이러스는 이게 백신이 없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죽죠. 그래서 치명적인 것인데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에 기니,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이런 곳에서 지금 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는 말이에요.
어, 그리고 칠십육 년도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이백팔십 명이 사망, 구십오 년도 이백오십사 명, 이천 년 우간다 이백 명 사망, 이천칠 년 콩고에서 백팔십칠 명 사망. 이것은 그 출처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가져온 자료인데 이런 식으로 그냥 걸리면 죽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문화가 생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프리카 문화를 보니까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음, 치사율 구십 퍼센트, 백신이 아까 없다고 그랬죠? 중요한 점, 백신이 없어요. 그 다음에 칠십육 년도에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에볼라 강이란, 에볼라 강, 그러니까 에볼라란 뜻이 검은 강이란 뜻인데 현지어로 그런 검은 강 근처에서 생겼다고 그래요, 환자가. 그래서 이제 에볼라 바이러스라고 했는데, 어, 이런 원인을 이제 조사해 봤더니 서아프리카에서는 박쥐를 날로 먹는 습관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수, 이게 인수 합병증이 걸리는 거죠. 동물이 인간에게 오는 병. 그래서 박쥐에서 우리가 코로나가 왔듯이 여기서도 박쥐라는 그 매개체가 포유동물에서 온다는 거죠. 포유류, 박쥐가 포유류잖아요. 그러니까 포유류는 포유류끼리, 인간도 포유류잖아요. 그러니까 끼리끼리 뭐가 이렇게 병이 전염되는 거예요, 쉽게. 과일, 박쥐, 침팬지, 산양으로부터 인간에게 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기가 오지였는데 이제 버스가 아프리카도 다니기 시작하면서 이제 에볼라가 확산됐다. 그리고 이제 이 독특한 문화가 있죠. 시신에다가 입을 맞추는 독특한 장례 풍습이 있다는 거예요. 서아프리카 풍습이. 그래서 에볼라 환자가 죽기 전에 피를 막 토하고 죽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시신에 입을 맞춘다는 거죠. 근데 그런 가족 장례 절차를 주로 누가 준비해? 여성들이. 그래서 여성 환자가, 이 에볼라 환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그 영화 아웃브레이크라는 게 영화가 있었어요. 구십오 년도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더스틴 호프만이 나오, 나오는데, 어, 공기로 전염, 전염되지는 않고요. 감염된 사람이나 동물의 혈액을 통해서 전염한다. 피가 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걸리게 되면 인체의 장기가 녹, 녹아지고 혼수 상태에 빠져서 십 일 안에 죽는 병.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무서운 병이다. 에볼라 바이러스는요, 음, 어, 에볼라 출혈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피를 흘리면서 죽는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네요. 자, 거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Democratic Republic of Congo declare, 선언했다는 거죠. 뭘? 에볼라의 그런 어, outbreak를, 아보, 급발병이죠. 아, 에볼라의 발병을 선언했다. 뭐 한 번 있는 게 아니고 뭐 구십오 년, 칠십육 년부터 계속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종식됐다가 또 다시 발발하고 이런 것을 이제 outbreak란 말을 써요. 자, 서른한 살 먹은 사람이 die, 죽었다는 거죠. 어디서? Northwestern Equateur Province 지역에서 사월 이십일 일 날. 그 뒤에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 다 처음으로 symptom 증후군, 어떤 증후군? 사월 오일 날. 그의 sister-in-law, 법적으로 sister 자매니까 뭐 형수님도 되고 제수씨도 되고 처제도 되겠죠, 문맥상. 아무튼 이 sister-in-law, 법적으로 이 동생이 스물다섯 살 먹었는데 이분이 이제 사월 이십오 일 날 죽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볼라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는 지금 문제가 있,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climate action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월 이십이 일 날이 바로 어, Earth Day, 지구날이었죠. 예, 지구의 날.
그래서 사월 이십이 일 날 지구의 날에 어, 와싱턴 디씨, 미국의 수도에서 라파예트 파크니까 라파예트 공원이 되겠죠. 이 공원에서 지금 어, Young climate activist, 그러니까 젊은 기후 환경 운동가들이 stage 어, die-in, 우리가 이제 시체 놀이라고 하죠. Die-in, 죽는 역할, 즉 시체 놀이를 지금 어, stage 무대로 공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백악관 근처에서. 자, 와싱턴 디씨에서요. 그래서 protest 이 그 데모는 meant to 뭘 의미하냐면 highlight, 강조하고 있는 거죠. 뭐에? The lack of urgency. 그렇죠. 이게 핵심이죠. 왜 이렇게 그 urgency가 없냐는 거죠. 긴급함. 어? 기후 위기 이거에 대해서 좀 urgency, 급박한데 이런 느낌이 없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다 죽는다는 거죠. Tackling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를 tackling, 어, 다루는 데 있어서 태클이란 말은 다루다, 대처하다. 대처할 때 왜 이렇게 긴급함이 없냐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어, 전문가들은 경고했다는 거죠. 뭐라고? The time in which 이 지금 기후 위기의 시간이 그 효과, effect가 여전히 be mitigated, 완화됐다는 거죠. 즉 기후 영향의 효과가 완화됐다는 그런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계속 지금 dwindling. Dwindle이라는 말도 마이너스, 점점 줄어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기후 위기에 대한 그 인식이 점점 완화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인식이 효과가 점점 감소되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왜? 급박함이 없으니까. 뭐 위기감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one of dozens of action. 그래서 많은 행동들 중에 이제 하나라는 것이죠. 도시에서 around the globe that called on leader. Call on. 이제 요구하는 것이죠. Call on 뭐에게? 리더에게. 뭐라고? Take strong action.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하라고 이제 리더들에게 요구하는 거죠. 이런 시위를 통해서. 그러면서 bring an end to, 종식하다라는 숙어 아닙니까? Bring an end to 뭘 종식시켜? The use of fossil fuel. 그러니까 어, fossil fuel, 즉 석탄, 그런 석유, 이런 화석 연료의 종식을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어, climate action까지 해서 놓치마 뉴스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